안녕하세요. 키네마스터에서 어, 비디오에 모자이크 넣는 방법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어, 키네마스터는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그 영상 편집을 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하나씩 해볼게요. 먼저 요거를 눌러 주시고요. 바로 시작 눌러 주시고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될 이미지를 가져와야겠죠. 음, 일단 아무거나 영상이 있으면 좋은데 제가 마침 영상이 없어요. 그래서 아무거나 일단 가져올게요. 자, 뭐 요거를 이렇게 두 개를 넣었어요. 사진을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사진으로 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. 자, 여기서 보면 내가 지금 모자이크를 할 부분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요. 레이어를 눌러보시면 미디어, 효과, 오버레이, 뭐 텍스트, 손글씨 다 있어요. 그래서 효과를 눌-, 눌러주시면 베이직 이펙트라고 보입니다. 여기에서 보면 여기 모자이크가 있고요. 여기 blur, Gaussian blur도 있어요. 자, 모자이크를 선택을 해주세요. 그리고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모자이크가 생겼는데요. 지금 보시면 되게, 어, 투명해서 다 보이잖아요. 모자이크가. 자, 여기서 설정을 들어가셔서 이렇게 늘려주시면 모자이크가 조금 더 진하게 보여진답니다. 자, 저렇게 한 다음 내가 필요한 부분, 뭐 이쪽을 지울지 이쪽을 지울지, 저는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. 그리고 사이즈도 이렇게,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요. 이렇게 사이즈 조정이 가능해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 내가 지금 모자이크를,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다 놓고요. 좀 보이기 쉽게. 자, 여기다 놓고 내가 이 모자이크 사이즈가 여기까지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, 자, 요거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세요. 그러면 여기만 되는 거고요. 자, 여기도 같이, 자, 이렇게 밀어보시면 되겠죠. 자, 요거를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밀어봤어요. 근데 여기서는 보면 사이즈가 이게 조금 안 좋은 게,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마다 이렇게 이미 그 모자이크를 따라다니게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여기선 따라다니기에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꾹 누르시면 이렇게 앞으로도 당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늘리실 수 있고요. 그 다음 이렇게 움직이실 수도 있어요. 모자이크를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자, 이런 식으로 모자이크가 만들어졌어요. 자, 그 다음 여기에 이제 그 변환 장면을 넣으면 좋겠죠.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. 뭐 원형으로 이렇게 만다는 것도 있고, 또 뭐 다중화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것도 있고요. 재밌죠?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것도 있고요. 자, 그러면 저는 그냥 음, 대표적인 거 우리 그 페이드, 자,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, 페이드 컬러도 여기서 선택이 가능해요. 자, 그리고 저는 그냥 겹침으로 할 거예요. 보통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게 이 겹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도 지금 여기까지 나오니까 안 되겠죠? 조금 줄이고. 자, 그래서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바뀌었죠? 자, 이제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. 짠. 자, 됐어요. 자, 이제 내보내야겠죠? 음악을 넣으실 수도 있는데요. 음악을 넣으실 때는 여기 오디오를 눌러서 뭐 원하시는 음악으로 녹음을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곡 같은 거 선택해서 넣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이제 내보내기를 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써 있는데요. 보통 이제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내보내기 누르시면 여기에 월간 구독도 있고 연간 구독도 있는데, 마크가 없는 걸 원하신다면 이제 이런 거 선택을 하셔서 하시, 구매를 하셔서 하시면 되겠죠. 근데 저는 그냥 마크 할 거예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눌러주시면, 예전에는 조금 편했었는데 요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자, 그 다음 끝났습니다. 볼까요? 자, 나가서 자, 갤러리에 가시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네요. 그럼 이만 마칠게요.